피프티 피프티 권혜진 지음, 출판사는 포춘쿠키입니다. 권혜진, 준비 없이 마주한 50이란 나이 앞에 어쩔 줄 몰라 하다가 조금씩 적응 중. 행복한 삶이 아니라 불행하지 않은 삶을 위해, 내일이 아니라 오늘을 위해, 그리고 나 자신을 귀히 여기고 사랑하기 위해 치열하게 노력 중. 아직도 철이 덜 든 어른아이지만 좋은 어른이 되기 위해 지금도 성장 중. 1996년 손숙 김승현의 여성시대를 시작으로 이종환 최유라의 지금은 라디오 시대, 윤삭의 음악살롱, 김성주의 굿모닝 FM, 이종환의 마이웨이, 손숙 한대수의 행복의 나라로, 그대 창가의 이한철입니다 등의 라디오 원고를 집필했고, 저서로는 장사의 맛이 있다. 지금은 유튜브 김국진TV 거침없는 골프 작가다. 네, 작가 소개해드렸습니다. 목차 소개하겠습니다. 챕터 1, 50, 드디어 완전한 자주독립. 챕터 2, 50도 괜찮아. 챕터 3, 50에 알게 된 것들. 챕터 4, 50 언저리에 닥친 코로나 시대. 챕터 5, 50대 나는 이렇게 살기로 했다. 챕터 6, 연애 DNA도 리필이 되나요? 챕터 7, 결혼을 했든 해봤든 안 했든 50엔 같은 자리. 챕터 8, 50대 싱글에게 가족이란? 챕터 9, 슬기로운 반려생활. 챕터 10, 50대 이후의 삶. 챕터 11, 늙음과 죽음을 준비해야 할 때. 챕터 12, Now is good. 네, 저는 가장 기억에 남았던 부분은요, 바로 이 부분이에요. 챕터 8, 50대 싱글에게 가족이란. 네, 일부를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149페이지부터 시작합니다. 50대 싱글에겐 가족이란. 내 작은 심장 조카. 나에게 결핍이 있다면 아마도 아이와 가족일 것이다. 아이에 대한 집착이 강해질 무렵 공교롭게도 조카가 태어나 내 집착은 자연스럽게 조카에게로 옮겨갔다. 조카를 위해서라면 돈도 시간도 마음도 아깝지 않았다. 간혹 선을 넘는 간섭을 할 때도 있었다. 그런 나에게 엄마는 자꾸 브레이크를 걸었다. 조카도 결국 남의 자식이라고 10번 잘해줘도 한 번 잘못하면 돌아선다고. 지랄맞게 굴어도 응어리 없이 화해할 수 있는 사이는 부모 자식 관계뿐이라고. 그러니까 결혼해서 내 자식 낳으라고.
여하튼 조족지혈이겠지만 부모가 된 이들의 무조건적인 사랑이 뭔지 조카를 통해 느껴보기도 했다. 조카가 돌을 맞은 그해 초여름이었다. 장염에 걸렸다는 얘기를 듣고 나는 한걸음에 대전으로 달려갔다. 밤새 조카는 몸을 뒤척이다가 앵앵 울다가 평온해지다가를 반복했다. 그런 아이가 옆구리에 붙어있는데 부모들은 잘도 잤다. 새벽으로 가는 밤 나는 조카를 안고 마당으로 나왔다. 개구쟁이 바람이 마당을 가로지르며 빨랫줄에 널린 천 기저귀를 펄럭펄럭 헤집고 다녔다. 조카를 품에 안고 등을 다독이면서 마당을 서성였지만 징징거림은 끝날 줄 몰랐다. 나는 나지막이 노래를 불렀다. 엄마가 섬 그늘에 굴 따러 가면. 노래를 부를 때는 잠잠하다가 노래를 멈추면 징징거리거나 괴로운 듯 몸부림을 쳤다. 나는 또 노래를 불렀다. 잘 자라 우리 아가, 자장자장 우리 아기, 자장자장 우리 아기, 꼬꼬다가 우지 마라 우리 아기, 잠을 깰라. 그날 밤 알았다. 내가 아는 자장가는 몇 곡 없고 심지어 도입부 외엔 가사도 제대로 기억하지 못한다는 것을. 몇 개 안 되는 자장가와 동요를 부르고 또 불렀다. 초여름 태풍의 영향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그 밤, 천 기저귀가 펄럭이는 마당을 몇 시간이고 서성이면서 자장가를 부를 때 나는 평온함을 느꼈다. 가슴 저 깊은 곳에서 스며나오는 따스한 감정이었다. 내 가슴팍에 안겨서 잠든 조카의 색색거리는 숨소리와 심장박동 소리는 상처로 곪아터진 내 마음을 토닥여주고 나를 위로해주는 듯했다. 처음 받아보는 위로였다. 아이가 부모에게 주는 축복과 행복이 이것이구나 깨달았다. 그날의 밤을 나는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한다. 자녀는 3살 이전에 평생할 효도를 다한다는 말이 정말 맞구나 싶었다. 어느새 중학교 3학년이 된 조카는 나보다 키가 훌쩍 자랐다. 내가 오면 고모! 하면서 펄쩍펄쩍 뛰던 아이가 이젠 고모 오셨어요? 하며 배시시 웃는 게 전부다. 어딜 가든 내 손을 꼭 잡던 녀석이 사람들이 지나가면 손을 쓱 뺀다. 내 등에 기어오르던 아이가 장롱이 물건을 꺼내주고 장바구니를 들어준다. 그런 조카가 든든한 마음도 적지 않지만 내 마음속에는 내 품에 안겨서 잠들던 아이, 내 등에 매달리고 내 손을 꼭 잡고 걷던 아이가 생생하게 살아있다. 그 작은 아이는 아직도 고모를 힘차게 부르면서 나에게 달려든다. 그 아이는 어디로 사라졌나? 아쉬움이 크다.
그 모습이 얼마나 그리운지 종종 그 꼬맹이는 내 꿈에 나타나 고모를 부른다. 부모 자식 사이의 독립처럼 고모 조카 사이의 독립도 점점 때가 다가온다. 아이는 어른의 스승. 조카가 대여섯 살일 무렵이었다. 같은 유치원, 같은 합기도장에 다니는 친구가 있었는데 조카보다 덩치가 2배나 컸다. 장난삼아 뚱땡이 친구는 합기도 잘해? 라면서 조카 친구를 계속 뚱땡이라고 불렀더니 어느 날 조카가 사뭇 진지한 표정으로 이렇게 말했다. 뚱땡이라고 하지 마세요. 민준이가 들으면 기분 나빠요. 부끄러워서 얼굴이 화끈거렸다. 예전에 참 싫어하던 어른들이 말본새였는데 내가 그러고 있다니. 미안해. 고모가 생각이 짧았어. 아이는 어른의 스승이라더니 조카는 한심한 어른이 되어가는 나에게 제동을 걸어준다. 이외에는 조카 친구들이 키가 크건 작건 몸집이 크건 작건 절대 신체적 특징으로 지칭하지 않았다. 가끔 조카가 과하게 먹는다 싶으면 이렇게 얘기하기는 한다. 너 그러다 디루기처럼 된다. 괜찮아요. 원래 성장기에는 많이 먹는 거예요. 정말이지. 한마디도 안 지고 따박따박 말대꾸하는 조카를 볼 때마다 어릴 때가 귀여웠지 라고 생각하게 된다. 조카는 평화주의자다. 어릴 적부터 친구들이 싸우면 말리다가 얻어터지기 일쑤였고 친구들이 때리고 꼬집어도 공격을 하지 않았다. 한 번은 얼굴이 잔뜩 할퀴어서 온 게 너무 속상해서 말했다. 친구가 때리거나 꼬집으려고 하면 팔로 딱 막아. 그리고 소리쳐. 하지 마. 그래도 때리면 너도 때려. 엄마도 옆에서 열정적으로 거들었다. 그려. 손으로 안 되면 발로 한 대 차버려. 그래 그래. 너도 막 때려. 두 모녀가 6살 조카에게 신나게 무술 훈육을 하고 있었는데 처음엔 우스꽝스러운 내 액션에 까르르 웃던 조카가 문득 천진난만한 얼굴로 묻는다. 근데 왜요? 왜 때려야 해요? 순간 엄마도 나도 말을 잃었다. 그래, 한 대 맞았다고 한들 어른이 나서서 너도 때리라고 할 필요는 없지. 문득 학창시절 기억 한 조각이 떠올랐다. 어느 명절 10살쯤 된 한 친척아이가 다른 친척아이에게 맞고 엉엉 울고 있었다. 우는 아들을 본 아버지가 발개진 얼굴로 언성을 높였다. 사내 녀석이 바보같이 맞고 다녀? 너도 때려! 주먹 꽉 움켜쥐고 가서 때려! 못 때리겠으면 확 물어버려.
그때 그 어른이 참 못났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그런 어른이 되어 있었다니. 나는 진심으로 반성했지만 조카가 맞고 다니는 건 정말 싫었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했다. 친구들이 때리고 꼬집으면 선생님께 꼭 얘기하고 그래도 계속 때리면 엄마 아빠한테 얘기해야 돼. 자, 약속. 하지만 이후로도 조카를 괴롭히는 녀석들이 끊이지 않았다. 또래보다 덩치도 작고 말이 느려서 만만하게 봤을지도 모르겠다. 나는 시시때때로 녀석들을 찾아가 으름장을 놓거나 간혹 녀석들의 부모와 상담하기도 했다. 극성맞은 고모라고 해도 하는 수 없다. 조카를 괴롭히면 지랄 맞은 고모가 쫓아온다는 걸 알게 해주고 싶었으니까. 늘 또래보다 작았던 조카는 중학교 2학년이 되면서 갑자기 키가 쑥쑥 크기 시작했다. 1년 반 동안 15cm가 컸다. 태권도 학원을 다니면서 유단자 친구와 붙어 다녀서 그런지 조카를 괴롭히는 녀석들도 차츰 사라졌다. 요즘 학교 생활은 어때? 시비 걸거나 괴롭히는 녀석은 없고? 그러다 보니 요즘 제 학교 생활이 정말 평화로워졌네요. 내 소망은 조카가 평생토록 강 같은 평화를 누리면서 사는 것이다. 오늘은 피프티 피프티를 낭독해 보았습니다.